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티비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사일이죠. 상강이 시월 이십사일로 벌써 십이일 지났습니다. 삽목 서리태 칠백 포기를 심었는데 사백 포기는 당근 적심해서 삽목한 것이고 삼백 포기는 엽록소를 활성화시킨 일본 농민들이 반드시 행하는 지중 녹화를 거친 삽목 서리태입니다. 그래서 서리태는 엄청 달렸는데 키가 작죠? 팔월 오일 이 차 순치기를 할 때 너무 과도하게 잘랐죠. 그렇기 때문에 키가 좀 작은데 서리태 열매는 많이 달렸습니다. 만약에 그때 순치기를 좀 더 위쪽으로 해줬으면은 이 두 배 정도 됐으면은 서리태가 더 많이 열렸겠죠. 이 차 순치기 한 후에 거의 키가 크지 않았습니다. 내년에는 칠월 중에 일, 이 차 순치기를 전부 끝내고 키도 좀 높이겠습니다. 올해는 다행히 태풍이 안 와서 직파한 서리태 보니까 키가 엄청 큰데도 올해는 쓰러지지 않았고 그래도 한 백여 개는 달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최소한 이백 개 이상은 달렸죠. 많이 달린 것은 삼, 사백 개 달렸는데 벌써 서리가 내린다는 상강이 지나고 십이 일째니까 서리가 몇 번 내렸겠죠. 이제 빠른 것은 콩이 밖으로 튀어나오는 탈립 현상이 있습니다. 전부 삽목 서리태이기 때문에 줄기가 두 개씩 나왔죠. 단근 적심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두 가닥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굵기가 엄청 굵습니다. 한 포기씩 심었는데도 직파한 서리태 세네 개 폭은 되죠. 엄청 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톱도 가져오고 낫도 가져오고 그리고 전지가위도 가져왔습니다. 과연 무엇이 가장 적합한지 보려고 합니다. 예초기로 치면은 귀족 서리태는 탈립 현상이 있는데다가 예초기로 치면 탈립 현상이 더 많이 나겠죠. 그래서 어떤 것이 적합한지 낫도 조선낫하고 풀낫으로 한번 베어보겠습니다. 아울러 톱도 좀 날렵한 톱과 목공용 톱으로 콩 줄기를 잘라보고 어느 것이 가장 잘 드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폭이 좁고 얄쌍하게 생긴 직고리 톱이 줄기 베는 데는 제일 적합한데 지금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폭이 좁은 톱이 직구리 톱하고 비슷하죠. 가장 잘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전지가위로 해보겠습니다. 와, 그런데 너무 굵죠? 이렇게 두 가닥으로 나왔는데 이것을 밑둥부터 전지가위로 자르기에는 무리죠. 두 가닥으로 나왔으니까 한 줄기씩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과연 잘 잘릴지. 으야, 어? 잘리기는 잘립니다. 그래도 또 한 가닥 한번 해보자. 으자. 와, 이건 너무 굵습니다. 간신히 잘랐습니다. 와, 이제 풀낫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풀낫. 으짜자. 아이고, 배지기는 배지는데 이것도 좀 힘듭니다. 이제 나무 배는 조선낫으로 한번 베보겠습니다. 이것은 뭐 조선낫으로는 밑동부터 잘라집니다. 한번 또 조선낫. 으자. 어이구야, 너무 굵습니다. 예. 야, 힘듭니다. 낫으로는 힘들고 톱으로 해보겠습니다. 목공용 톱으로 해보겠습니다. 목공용 톱으로. 우후, 굿입니다. 굿. 그 다음에 좀 날렵한 찌꾸리 톱 닮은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요걸로 선택하겠습니다. 요것이 잘 됩니다. 찌꾸리 톱으로 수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톱으로 비 오기 전에 전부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날렵한 톱이 그래도 좀 낫습니다. 이렇게 밑동부터 자르면 아주 잘 잘립니다. 서리를 몇 번 맞았겠죠. 귀족 서리태 중에서도 다섯 농가의 귀족 서리태를 사다가 그 중에서 제일 맛있는, 마치 밤처럼 고소한 맛이 나는 귀족 서리태를 선택해서 올해 심었습니다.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확량은 청자 오 호보다 떨어지지만은 맛은 서리태 중에서 가장 좋은 귀족 서리태를 선택해서 심었습니다. 양보다는 질이 낫다는 생각으로 저는 귀족 서리태를 선택한 것입니다. 이제 수확하다 보니까 감회가 새롭죠. 유월 이십육일 날 정식해서 늦어도 칠월 삼일까지 삼 차 정식까지 끝냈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하면은 오늘이 백삼십이 일 차입니다. 삽목 서리태다 보니까 가지가 두 가닥씩 올라오죠. 이렇게 두 가닥씩 아주 잘 뻗어갖고 지금 열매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물론 뽑아도 쉽게 뽑힙니다. 이렇게 뽑히는데 흙이 묻어 있죠. 그래서 톱으로 잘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야 깨끗하겠죠? 이렇게 톱으로 잘라주고 있습니다. 이 차 순치기를 너무 과도하게 쳐서 키가 사오십 센티미터 뿐이 되지 않아서 아쉽지만 그래도 열매가 다닥다닥 달렸습니다. 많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중간 정도 만족을 합니다. 잠깐 사이에 그래도 많이 뱄죠? 백 폭 이상은 벌써 뱄습니다. 삼십 분 작업했는데 벌써 훤해졌죠? 많이 뱄습니다. 벌써 많이 쌓였죠? 아랫집에서 일륜차, 이치린샤라고 하죠. 일본인들 건설 현장에서 많이 쓰는 이치린샤. 일륜차도 빌렸고 했으니까 이제 더 빨리 가져오겠죠? 많이 쌓였습니다. 삼분의 일은 끝난 것 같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전부 걷어들였습니다. 이제 사십 퍼센트만 걷어들이면 됩니다. 내일 또 비가 많이 온다 하죠. 그 전에 싹 수확해다가 일단 하루 동안 비올 동안은 덮어둬야 되겠죠. 천막으로 덮어두었다가 삼, 사일 후에 말려가면서 콩을 털도록 하겠습니다. 도리깨로 털면 되겠죠. 오늘 다행히 비는 더 이상 내리지 않고 햇빛이 나고 있죠. 오늘 아침부터 작업을 해서 구십 퍼센트는 다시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비닐하우스에서 키워서 당근 적심해서 삽목해서 칠백여 포기를 밭에 정식한 후에 백삼십이 일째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구십 퍼센트 돌아왔고 십 퍼센트는 밥 먹고 리아가로 두세 번 실어오면 됩니다. 집 나갔던 병아리가 어디론가 사라졌다가 어미닭이 되어서 들어온 느낌이죠. 집 나갔던 탕자가 성인 군자가 되어서 들어온 느낌입니다. 이제 밥 먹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리태 칠백여 포기를 다 가져왔습니다. 삼, 사일 말린 후에 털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반성할 점으로는 서리태 모종하기 전에 종자 소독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올해 종자 소독을 안 해서 그런지 한때 불마름병이 번져서 콩잎이 다 고사당할 뻔했는데 세균성 농약을 뿌려줘서 간신히 멈춰 세웠습니다. 아울러 순치기를 칠월 말까지는 다 해줘야 할 것 같고, 키 높이를 두 배로 했으면은 수확량도 훨씬 많아졌을 건데 너무 짧게 자르다 보니까 그래도 콩은 많이 달렸지만 수확량이 많이 줄었죠. 내년에는 칠월 안에 순치기를 다 끝내고 키 높이를 칠십, 팔십 센티미터는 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이 차 순치기를 너무 과도하게 하다 보니까 키가 작아서 열매가 덜 달렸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두 배 이상 높여서 열매가 더 많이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모종 전에 종자 소독과 순치기 키 조절을 적당히 해서 올해보다 수확량이 더 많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키는 작은 데 비해서 종자는 열매는 많이 달렸다고 봅니다. 여기에 만족하고 잘못된 점은 고쳐서 내년에는 더 많은 수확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